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그리고 오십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저와 교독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오십 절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같이 읽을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마가복음 십 장의 본문에는 총 여섯 개의 단락과 여섯 가지의 이야기가 이렇게 나열식으로 우리 가운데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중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자기의 죽음과 부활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수난 예고의 단락을 빼면 나머지 다섯 가지 단락으로 되어져 있는 이야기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된 이야기의 구조가 있어요. 바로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 누군가가 와서 질문을 하거나 무언가를 요청하고 예수님께서 그것에 어, 대답을 해주거나 해결해주는 그러한 구조로 다섯 가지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나오는 이야기는 이혼에 관한 바리새인들의 질문 이야기입니다. 이혼하라, 이혼하려고 하며 이혼 증서를 써줘야 한다라는 모세의 말을 이혼하면 쉽게 이혼하면 안 돼. 여기서 이혼이라는 것은 이혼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의 문화는 여성을 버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혼은 요즘과 같은 합의이혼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남성으로부터 일방적으로 버려지는 여성에 관한 이야기예요. 함부로 여성을 버리면 안 돼. 너의 아내를 책임져야 돼 라는 그런 모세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혼 증서를 써서 버리라고 했으니 이혼 증서를 써서 쉽게 여성을 버렸던 그 세대를 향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그렇게 쉽게 버리면 안 된다라고 어, 아내를 버리는 자는 간음하는 것과 같다라고 꾸짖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오자 제자들이 꾸짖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이죠. 세 번째는 영생으로 영생하는 것과 재물을 쌓는 것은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했던 한 부자 청년에게 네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네가 얻은 그런 재물들을 다 버려야만 할 걸이라고 말씀하셔서 그 청년을 근심하게 했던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우리가 오늘 같이 읽은 본문인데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구했는, 요구하자 다른 제자들이 화가, 화를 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으뜸이 되고자 한다면 오히려 섬기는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답을 알려주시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야기, 오늘 또 한번 읽은 이야기인데 어, 부르짖는 맹인 바디매오를 부르셔서 그의 눈을 고쳐주신 이야기, 이렇게 다섯 가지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모두 가만히 내용들을 살펴보면 요청하거나 질문한 자가 가지고 있었던 편견 또는 그것에 관한 잘못된 인식을 예수님께서 뒤집어 주시고 바꿔주시는 그러한 이야기들입니다. 여성에 관한 잘못된 인식, 어린아이에 대한 잘못된 인식, 세상의 물질에 관한 잘못된 생각, 세상의 권력에 대한 잘못된 생각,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생각, 세상의 약자에 대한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이 가진 세상의 편견과 그릇된 인식 앞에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식과 인식, 그리고 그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쉽게, 사람들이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가정, 특별히 그 여성에 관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쉽게 할 것이 아니야, 그렇게 작은 일이 아니야 라고 하셨고, 어리게만 보던 아이들을 예수님은 존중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재물과 권력을 쫓는 사람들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고, 약자에 대한 따뜻한 배려를 예수님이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사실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복음에는 사람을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백정, 천민들과는 함께 도저히 예배할 수 없다고 주장하던 양반들에게 복음 안에서 신분의 차별이 있을 수 있느냐? 백정들과 천민들과 함께 예배할 수 없다면 아직 기독교인이 되지 않은 것이니 교회를 나가도 좋다 라고 담대하게 했던, 이야기했던 무어 선교사님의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심, 그래서 실제로 그 역사에 보면 백정과 천민하고 함께 예배할 수 없었던 양반들이 다 교회를 나가게 됩니다.
그 양반들이 교회를 나갔을 때 무원 선교사님 마음이 얼마나 아팠, 아팠겠어요. 그러나 복음에는 그 세상의 편견을 이겨내는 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선교사님 끝까지 지지 않고 그 일들을 해냈고, 나중에는 양반들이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돌아와서 다시 그 한국의 첫 교회를 이뤘던 그런 이야기의 사건들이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버려진 여자아이들과 어린 첩들을 모아서 학교를 시작했던 스크랜턴 선교사님의 그 이화학당이 지금은 이화 여자대학교가 되어져 있죠. 시각장애인들도 책을 읽어야만 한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시각장애인 학교를 세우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점자를 만들었었던 사람이 로제타 홀 선교사님이었습니다. 사회에서 완전히 격리되어 비참한 생활을 하던 결핵 환자들을 돕고자 로제타 홀 선교사의 아들 셔우드 홀이 바로 그 또 이 결핵 환자들을 돕기 위한 크리스마스 실을 만들었죠. 어린 시절 성탄절이 이렇게 가까우면 이렇게 크리스마스 실을 돈 주고 샀었던 기억이 있다면 젊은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잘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크리스마스 실을 만들었던 사람이 바로 그 로제타 홀 선교사님의 아들이었던 셔우드 홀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편견과 잘못된 인식과 싸우셨습니다. 예수님은 고아와 과부와 창녀를 사랑하셨고 어린 아이들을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마음은 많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이미 이전에 받아 누리고 있는 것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라는 게 뭘까요? 이제 내일 저희가 열두 명의 선교팀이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복음이라는 게 뭘까? 도대체 뭐를 전해주는 걸까? 교회라는 곳은 뭘까요? 우리는 그곳에 교회를 세우려고 가는 거잖아요. 태국에 교회를 세우려고, 또 그곳에 세워진 교회의 힘을 보태고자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복음은, 교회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자와 어린 양이 같이 뛰놀게 하는 힘이다. 여러분, 그게 복음이고 그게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천국 아닙니까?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laughs> 뛰노는 게 가능합니까? 사자 어린 양을 함께 뛰어놀 수가 없는 존재잖아요. 어린 양이 어떻게 사자 앞에 있겠어요? 사자가 어떻게 어린 양과 함께 놀겠어요? 사자 어린 양은 누가 누구를 잡아먹어야만 끝나는 관계 아닙니까? 그런데 천국은, 복음은, 교회는 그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있을 수 있게 하는 힘이다.
그게 바로 복음이다. 그게 바로 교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어른과 아이가, 강한 자와 약한 자가, 부자와 가난한 자가, 주인과 종이 함께 뛰어놀게 하는 힘, 그게 바로 복음이다. 바로 그곳이 교회다. 사자라고 생각하는 분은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양이라고 생각하는 분 한번 생각해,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 교회는 아직 양들끼리만 뛰어노는 곳입니다. <laughs> 여러분, 내가 사자여도 양들과 함께 뛰어놀아야 합니다. 내가 양이어도 나를 잡아먹을 것 같은 사자와 겁없이 뛰어놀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꿈꾸는 교회는 바로 그런 곳이죠. 교회가 그리고 세상에서 여전히 해야 할 일도 사실은 그 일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이상하게도요, 남자 여자가 점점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남자와 여자가 함께 존중하며 뛰어놀아야 되는데 자꾸 나뉘어져요. 저희 청소년부 예배를 드리는데 요렇게 의자가 요렇게 한 덩어리가 있고 요렇게 한 덩어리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오는 대로 반별로 안 앉고, 오히려 반별로 앉으면 그 아이들밖에 못 앉으니까 저희가 청소년들하고 의논하다가 자유롭게 앉으면 오히려 자유롭게 앉지 않겠느냐라고 했는데, 어느 날 봤더니 요쪽은 다 여자, 요쪽은 다 남자가 앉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그랬어요. 조선시대야? 초대교회야? 그래서 다음, 다음 주부터는 너희들은 여기 앉고 너희들은 여기 앉아, 이렇게 좀 섞어서 앉으라고 했어요. 여러분, 세상은 이상하게 점점 하나 되어지기보다는 나눠지는 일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장성한 자와 연소한 자가 자꾸 다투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더 강하고 약한 자는 더 약해지는 세상이라고 합니다. 부한 자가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않는 세상입니다. 주인과 종이 바뀌는 일이 이제는 세상에서 잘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희망은 어디 있습니까? 세상의 희망은 어디 있나요?
아니, 그러한 일을 해왔고 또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이 세상에 어디가 남아져 있습니까? 나누어진 세상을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곳, 강한 자가 사자가 어린 양과 뛰어 놀아주는 곳, 그곳이 세상에 이제 어디가 남았습니까? 어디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곳입니까? 여러분, 교회입니다. 교회입니다. 교회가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여전히 나누어지고 여전히 편견과 여전히 잘못된 세상 인식 가운데 다투고 있는 세상 가운데 교회는 그 모든 편견과 인식과 싸워서 다시 세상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게 하는 곳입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 가진 힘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직도 이 시대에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여전히 복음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최근에 저희 교회에 중국에서 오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이 중국에서 사시다가 한국에 오셨는데 한국에 오셔서 제일 먼저 놀란 것이 뭐냐면 교회가 너무 많대요. 교회에서는 교회 십자가를 보기가 너무 어려운데 한국에 왔더니 믿는 사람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너무 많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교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교회는 더 많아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더 많아져야 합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더 많아져야 합니다. 여전히 세상이 교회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세상이 복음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그런 교회를 만드셨고 그 교회가 이 세상을 바꾸어 나갔던 방식 그대로 우리는 그 방식 그대로 또 교회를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교회가 교회되고 복음이 복음될 수 있는 거죠. 복음 안에서 자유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복음 안에서 평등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된 교회를 우리가 만들면 그 교회를 통해, 복음을 통해 세상은 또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똑같은 질문인 두 가지가 예수님께서 그 질문 두 개를 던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에도 똑같은 질문을 예수님이 한 번 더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하나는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 던진 질문이었고, 또 한 두 번째 질문은 눈먼 맹인 바디매오에게 예수님께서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똑같은 질문이죠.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근데 이 질문에 네, 야고보와 요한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권력을 주십시오. 세상의 힘과 권력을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뭐를 부탁했냐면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을 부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복음이 줄 것이 아니다라고 대답을 하세요. 너희들이 세상의 권력을 원하는데 그거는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줄 것이 아니야. 너희들에게 지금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바디매오에게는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며 바디매오가 구한 그것을 그대로 주십니다. 여러분, 복음이 줄 수 없는 것이 있고 복음이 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가 줄 수 없는 것이 있고 교회가 줄 수 있는 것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물질을 복음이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을 달라고 원해도 그것은 복음이 교회가 해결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의 권력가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업가들이 있습니다. 내가 나에게 주신 삶의 비전의 자리에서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복음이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를 위해 기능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은 눈먼 자를 뜨게 하고 죽어가는 자를 살려내는, 병든 자를 고쳐내는 그것을 주기 위해 복음이 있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 교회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대화를 예수님과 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는 예수님의 대답에 여러분은 복음 안에서 무엇이 나에게 예수님께서 주실 수 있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혹시 예수님께서 그거는 내가 줄 수 있는 게 아닌데 라고 이야기하는 그 요청 안에 혹시 여러분들의 질, 질문과 요청이 있지는 않는지 한번 이 두 가지의 질문과 답 안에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태국 선교팀이 내일 출발합니다. 우리는 가서 무엇을 주어야 합니까? 무엇을 줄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들은 무엇을 바라고 있습니까? 태국에서 만날 그 아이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해줄까요? 라는 질문에 그들은 어떤 대답을 할까요? 때로는 야고보와 요한과 같은 대답을 우리가 요청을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우리의 꿈을 이뤄주세요. 라는 요청을 우리가 듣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우리 좀 살려주세요. 우리 좀 고쳐주세요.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알아주세요. 라는 요청을 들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가서 무엇을 줄 것인가? 무엇을 줄 수 있는가? 내가 어떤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가? 그것을 오늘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면서 좀 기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이 말씀과 질문에 우리 선교팀과 또 이곳에 함께 기도하러 오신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묵상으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복음이 줄 수 있는 것이라고 적었는데요. 우리 선교팀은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가서 무엇을 줄 수 있는가? 내가 들고 가는 복음은 도대체 무엇을 줄 수 있는가? 더 나아가면 무엇을 주고 와야 하는가? 가서 한 명은 왼편에 한 명은 오른편에 자리 만들어 주고 오면 그거는 복음으로 주고 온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그런 거 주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으로 줄 수 있는 것을 주고 와야 합니다. 사랑, 생명, 소망, 기쁨, 감사. 우리가 주고 오는 것은, 복음으로 줄 수 있는 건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가는 선물들, 우리가 가진 재정들, 그것은 복음으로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에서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만이 줄 수 있는 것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믿음, 기도, 천국, 그것이 우리가 가서 주고 와야 하는 겁니다. 이곳에 이 말씀 가운데 기도하러 함께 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묵상 안에 나는 예수님께 오늘 무엇을 바라며 이 기도에 와 있는지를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줄까? 내가 어떤 너의 기도에 들어 응답해 줄까? 세상 만사가 다 기도할 제목이지만 복음만이 줄 수 있는 것을 바라며 복음만이 채울 수 있는 내 삶의 응답으로 기도할 수 있는 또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